야, 중계 중계. 아이고. Nice 리.
Good ball!
Good pass.
자. 형, 내가 요즘 찍는 거 빵꾸 잘 안 나죠?
어, 몰라. <laughs> 네가 네가 찍은 네가 찍은 찍은 적 없잖아.
계속 찍고 있어, 계속.
민영이가 계속 찍던데?
내가 칭찬받으려고.
원영이랑 민영이가 계속.
내가 칭찬받으려고 얼마나 열심히 찍고 있는데 요즘.
그럼 계속 네가 말을 해줘야지 여기서. 네가 찍는 거라고.
접니다. 제가 찍고 있어요.
십 점 차에 십 점 차.
응? 아, 그렇네.
심판 한 번 심판.
네가 네가 심판 봐.
아, 힘들어.
Good shot, good shot. 휘슬 없어?
호각이 없네.
삼 점.
말로 해, 말로 삑이라고.
칠 점 차입니다. 칠 점 차.
화이팅!
육 분. 아, 육 분 반.
깝샷, 깝샷. 자, 수비, 수비. Good pass.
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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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 어, 파울.
어.
파울 파울.
맘 먹고 파울했어.
맘 먹고. 자, 실책 말고.
Good D, good D. Good D. 박스. Nice 리.
어휴.
오!
아이. 방금 스텝 좀 이상하다.
어디 있는
아, 라인 라인.
Good, good, good.
어디 스탠드 휘슬?
있어요?
뭐 하세요? 휘슬 없어 휘슬?
자, 화이팅. 하나, 하나. 어, 이거 안 눌렸네 또? Good pass. 오케이, 오케이. 깝, 깝, 깝. Good D, good D.
됐어 됐어 됐어. 파울 파울. 안 들어가지.
Good pass.
진호 멋쟁이.
십이 점. 오십오 대 사십삼.
어, good shot, good shot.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, 까비. 자, 백코트, 백코트. Good D, good D, good D. 오케이, good D.
바로 올라가.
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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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. 자, 수비할게요, 수비.
백컷.
오!
제국의 나이스 패스.
박스, 오케이. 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Good pass, good pass.
형 아직 십사 점이 십사 점.
소리 안 들려, 선생님.
삼 분 반 시간 있어요.
안 눌렀어요.
아.
내, 내 신발.
시간 있어, 시간 있어. 까비, 오케이, 올라가, 올라가.
아이고, 까비.
십이 점 차.
오케이.
무릎 괜찮겠나? 아씨.
오.
아!
아. 에이.
자, 우리
썼는데. 야, 넘어와 주시야.
아니야, 아니, 가보네.
아, 안 부른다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누르고 나 누르고 나서 후회했어. 나 저번에도 이런 거 한 번 해갖고 욕먹었던 것 같은데.
카운트로 넘어와 주세요.
아이고 까비.
깝, 깝, 깝. Good D, good D.
이 분 십삼 초.
아, 오늘부터 아웃이야?
오케이.
됐다.
Good pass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
왜?
오케이. 아유, 왜 안 해요? <laughs> 왜, 왜 안 해?
페이크 다 안 쏴, 다 안 쏴. 안 쏘기 시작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추천하지 안 보시는. 겨우, 겨우 다 안 쏘기 시작했어. 공! 일 분 반 남았어요.
오. 오. Good shot, good shot.
나이스. 잘했어, 됐지.
야, 이거 이재봉 친구 여, 여동생 겨드랑이 냄새를 맡았는데.
그러니까.
샷!
나이스!
Good shot!
축구 용병이야.
일 분!
피오시터네, 진짜. 깝, 깝. Good D, good D.
아, 저 이거 뻔하고 어제 먹은 고기가 소화도 잘 안 됐고.
어.
아이고, 아까워. 아깝다, 아깝다, 아깝다. 잘했어, 잘했어.
근데 머리 좀 이렇게 좀 위에 입으시죠? 좀 추, 추우실 텐데.
아, 예.
괜찮으세요? 오, 아. 깝, 깝. 화이팅, 화이팅! 수비, 수비!
삼십 초! 퇴장 몇 번 하는 거야? 세 번 되면 진짜 퇴장시키려고. 이십 초!
Good, 아이고. 오케이, 오케이.
십오!
Good pass. Nice shot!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땡.
아웃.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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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